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름다운 해변과 서핑 명소로 유명한 양양에 대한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양양을 무너뜨린 건 화려한 유흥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가짜뉴스의 실체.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최근 몇 년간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중심으로 양양에 대한 악성 루머가 무차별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양양 다녀오면 걸러라 와 같은 자극적인 제목의 게시글들이 조회수를 올리고 심지어 특정 세력의 여론 조작이라는 주장까지 제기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들이 퍼뜨리는 루머는 대체 뭘까요? 양양이 성적으로 문란하다, 마약을 한다, 심지어 해변에서 흑인 남성에게 성폭행을 당했다는 터무니없는 이야기까지 차마 입에 담기도 힘든 끔찍한 내용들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한숨 문제는 이러한 가짜 뉴스가 단순히 재미로 소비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악성 루머로 인해 청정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은 양양은 관광객 급감은 물론 지역 상권 붕괴 직전이라는 심각한 경제적 피해를 겪고 있습니다. 기업들조차 행사나 협업을 꺼릴 정도라고 하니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짐작이 가시나요? 하지만 양양 주민들은 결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양양군 허위사실 유포로 인한 피해자 단체를 만들어 여론 조작 정황을 수집하고 지자체와 수사기관에 적극적으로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상인들은 자발적으로 왜곡된 이야기로 양양이 욕먹고 있습니다. 가짜뉴스가 양양을 아프게 합니다 등의 문구가 적힌 현수막을 내걸며 결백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정말 눈물겹네요. 이에 양양군도 허위 게시물 유포자에 대해 강경 대응할 방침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상인들이 자발적으로 게시한 현수막은 적법한 절차를 거치지 않았다는 이유로 철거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씁쓸합니다. 사랑하는 고향을 지키기 위해 가짜뉴스에 맞서 싸우는 양양 주민들의 모습 정말 감동적이지 않나요? 우리 모두 무분별한 정보 확산의 위험성을 깨닫고 진실을 외면하는 가짜뉴스에 강력하게 맞서 싸워야 합니다. 양양 주민들에게 힘을 보태기 위해 응원의 댓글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